어젯밤에 서리가 내린 것 같아요. 아니면 날씨가 너무 추워서, 서리가 내린 거는 제가 못 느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여기 마늘밭에 올라왔던 들깨 잎들이 다 이렇게 삶아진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싱싱한 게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노지에다가 어린 모종들 심기가 참 힘들어요. 얼어 죽기 딱 좋거든요. 이렇게 꼭 이렇게 하면 이거 재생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얼어 죽지 않게 잘 어린 모종들 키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어린 모종 관리할 수 있는 보온시설, <laughs> 큰 거는 아니지만 가온을 해줄 수 있는 거를 만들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런 거는 없애버리고, 근데 제가 지금 이 PT병이 하얀 색깔이 흰 색깔이 없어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만드는 방법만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불투명한 거보다 투명한 게 좋아요. 그래서 이 위에 부분을 잘라줄 거예요. 얘는 이제 땅으로 묻히는 부분이에요. 땅속으로 묻히는 부분이라서 일단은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아무리 땅속에 묻힐 거라도 이왕이면 그냥 똑바로 잘라지는 게 좋겠죠? 이렇게 잘라주고요. 보통 분들은 요 PT병의 뚜껑을 열어놓고 어린 모종 심어놓고 그 위에다 이렇게 하고 덮어서 이렇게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보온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왕이면 PT병 뚜껑까지 덮어서 보온을 하려고 하는데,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 얘가 숨을 못 쉬고 죽을 거 아니에요, 식물들이 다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구멍을 내주려고 해요. 4개. 일직선으로 낼 때 여기 하나 뚫어주고, 그 다음에 바로 밑으로 일직선 거서 또 밑에 뚫어주고, 돌려서 하나 뚫어주고, 또 일직선 거서 밑에 뚫어주고, 그러면 균형도 맞고 그냥 대충대충 뚫어주는 것보다 좋죠. 자, 이렇게 뚫어줬으면 바로 밑에 또 일직선으로 구멍을 뚫어줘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운데 옆에 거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거 드릴 하실 때 안전하게 페트병 뚜껑 손으로 꽉 잡고 잘 하셔야지. 자, 기가 막히게 뚫어졌습니다. 4개가 균형도 딱 맞죠. 아무렇게나 뚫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렇지만 이왕이면 이렇게 뚫어서 요거 하는 거 가서 하는 거 모종에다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먼저 만들어서 이렇게 애플 수박 모종 심어 놓고 이렇게 페트병으로 보온을 해줬어요. 아침에는 이렇게 이슬이 맺혀 있어요. 이슬이 맺혀 있는 거 얘네들이 이제 얘네들한테 다 영향을 줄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슬이 맺혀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페트병을 투명한 게 없어서 요거 이제 불투명한 거로 만들었는데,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와서 땅속에 박을 때는 아주 쉬워요. 모종을 심고 나서 그 위에다가 두 손으로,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해서 그러는데 두 손으로 이렇게 땅속에다가 돌려주면 얼마든지 깊이 박힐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린 모종들 관리하시면 냉해 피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안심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해놓으면 더 따뜻하니까 자라기도 잘 자라요. 그래서 5월 초순까지는 저희는 이제 보통 이렇게 비닐을 씌워 놓고는 있어도 고추 모종도 갖다 놨어요. 갖다 놨는데 5월 초 언젠가는 한 5월 3일인가 그때쯤에도 서리가 내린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어린이날 그때쯤에 한창 그 고추 모종 노지에다가 심는 시기예요. 그래서 그때쯤까지는 이렇게 어린 모종들을 심어 놓으면 냉해 피해 있기가 아주 쉬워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해서 보온을 해서 관리하시면 그냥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원형 페트병이 없으면 이렇게 사각진 거, 사각 물병도 괜찮아요. 그리고 그냥 흙을 묻어주시면 돼요. 굳이 막 그 페트병 돌려서 그렇게 땅속에다 묻으려고 안 하시고 이렇게 페트병 해놓고 흙으로 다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덮어주시면 날아갈 위험은 없겠죠.